안녕하세요, 장난감황제입니다. 저희 보물창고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한 보물은요, 바로 구독자 요청 리뷰 에반 골드 스페셜 네 타나토스 퍼플. 와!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저를 도와줄 뚜뚜 나오세요. 뚜뚜 축축축축축축축. 안녕, 난 뚜뚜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오늘은 에반 골드 스페셜과 타나토스 퍼플의 배틀 한번 해볼게. 가보자. 축축축축. 자, 여기 어, 에반 골드 스페셜, 그리고 여기 타나토스 퍼플 있어. 원래 애니메이션 상에서는 에반은 타나토스의 형이고 타나토스는 어, 에반의 동생인데 반다인한테 세뇌당했지. 그래서 색깔 바뀌었나봐. 자, 그러면은 한번 보도록 하자. 둘 다 자동차 메카니멀인데 쭈쭈쭈중. 우와, 이렇게 멋있는 모습을 하고 있구나. 오, 우와, 이렇게 모습도 비슷하고 다리를 이렇게 쫙 펴고 있는 각도가, 아이고야, 각도가 거의 비슷해. 역시 형제라 그런가? 좋아. 지금부터 배틀을 시작한다. 쭈쭈쭈쭈. 자, 배틀 도와줄 메카드 레이더 켜져라. 자, 여기다가 이제 메카드 도감을 누르고 카드 등록한다. 카드는 총 여섯 장. 하나씩 해볼게. 이 카드는 에반 블리자드 소드. 뒤에다 갖다 댄다. 짠! 에반 블리자드 소드. 오, 됐다. 그 다음에 창. 이번에는 에반 미스리 아머. 이앗. 좋아. 그 다음에 에반 슈퍼대시. 착. 오, 좋아. 자, 이제 세 개 했고, 이번에는 타나토스 퍼플의 카드다. Two Hand Slash. 이앗.
좋아. 그리고 네오 기간틱 부메랑 착. 오, 멋있다. 자, 그리고 샘플 들이받기. 얏. 좋아. 이제 어떤 카드가 더 센지 보겠다. 얏. 오, 확실히 타나토스 투핸드 슬래시가 제일 세구나. 순서를 정하자. 투핸드 슬래시, 그 다음에 샘플 들이받기 놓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 어, 네오 기간틱 부메랑. 뭐야, 네오가 제일 센데. 네오가 맨 위로. 자, 그 다음에 에반도 보자. 에반. 자, 에반의 카드는 역시 미스릴 아머가 제일 세네. 미스릴 아머. 미스릴 아머가 제일 세. 미스릴 아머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슈퍼대시가 그 다음 세네. 슈퍼대시를 그 다음 넣고, 그 다음에 블리자드 소드를 맨 마지막에 놓는다. 알아서 꺼졌다. 좋아. 세팅은 완료됐다. 메카드W 레리더는 이렇게 쓰는 거라고. 쭈잉 쭈잉. 자, 그럼 지금부터 메카니멀에서 터닝카로 변신이다. 변신! 쭈잉. 에반 변신. 뚱. 파킹 파킹. 변신 완료. 탕. 타나토스 변신. 투킹.
변신 방법도 거의 비슷해. 자, 여기 에반 골드버 스페셜과 타나토스 퍼플의 터닝카 모드야. 우와, 우와, 멋있는걸? 좋아. 쥐, 대결이다. 쥐, 세럼 메카드. 치킨. 에반의 카드. 세럼 메카드. 쥐. 아, 이, 이게 에반의 카드, 이게 타나토스 카드. 자, 시작한다. 메카니멀 고! 아! 아, 지금 카드를 타나토스만 했기 때문에 이 승리는 타나토스의 승리! 자, 변신 못한 에반은 졌어. 에이, 이미 졌어. 자, 카드나 볼까? 자, 타나토스 퍼플 카드는 네오 기간테 부메랑, 판 오십, 세타 게이지 오십, 블랜드. 우와, 속성도 블랜드 딱 맞네. 좋아. 그리고 에반의 카드는 어, 미스트리 아머, 속성은 블루랜드, 파워는 사십, 세타 게이지 십이었어. 어차피 했어도 여기 있는 타나토스의 승리구나. 자, 이 두 카드는 타나토스의 카드가 됩니다. 짜잔. 좋아. 공격이다. 기간티 부메랑. 팡. 아! 으, 강하구나 타나토스. 하하하하. 형 약해졌군. 좋아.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 변신 가자. 두 번째 변신. 쥐.
짠! 세럼 메카. 자, 이거는 어 에반의 카드구나. 에반의 카드. 쭈잉. 타나토스 카드. 세럼 메카드. 쭈잉. 좋아. 지금부터 메카니멀 대결 시작한, 시작한다. 메카니멀 고! 우와, 둘 다 변신했어. 보자. 카드. 이번에는 에반의 카드 타나토스 투핸드 슬래시. 왜 바뀌었냐? 아니, 어쩔 수 없다. 자, 투핸드 슬래시 속성은 블랙 미러, 파워는 삼십, 세트 게이지 십. 자, 에반, 아, 타나토스의 카드는 블리자드 소드, 속성은 블루, 블루랜드, 파워는 삼십, 세트 게이지 이십. 어, 이번에도 자, 속성이 같기 때문에 자, 여기 있는 타나토스 퍼플이 이겼다. 이 두 카드도 타나토스 거. 자, 타나토스의 카드가 네 장이 된다. 아, 벌써 이 대 영이에요. 어떻게 될까? 궁금하죠? 자, 마지막 변신 가자. 쥐. 마지막 변신. 쥐. 고! 우와! 자, 변신했어. 한번 보자. 타나토스의 카드는 샘플 들이받기, 속성은 레드올, 파워는 삼십, 센터게이지 오십. 아, 속성이 달라. 아. 자, 이번에 에반의 카드는 어, 파워는, 아, 속성이, 에, 속성이 파, 아, 속성이 블루핸드, 파워는 사십, 세타게이지 오십. 오, 슈퍼대시 강한 카드야. 자, 이렇게 해서 자, 속성이 에반이 같았기 때문에 자, 이 두 카드는 에반에 가져가, 가져갑니다. 와! 자, 이렇게 해서 총 이 대 일로 타나토스 퍼플의 승리입니다. 승리! 타나토스 승! 와, 이겼다. 하하하, 형, 별거 아니건. 음, 타나토스 축하한다. 에이, 또 있는 척한다. 아니야, 나는 원래 이래.
하하하. 나 타나토스 신제품에다가 승리까지 했다고. 하하하하. 그래, 축하해 타나토스. 자, 여기까지 봤습니다. 그럼 이 두 제품의 장점과 단점, 구매 포인트 얘기해볼게요. 장점은 어, 둘 다 키가 비슷하게 생긴 어, 비슷한 형, 어, 로봇 형태의 그런 메카니멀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둘 다 음, 디자인이 멋있게 잘 나왔어요. 자, 또 하나는 어, 도색이 고급스럽네요. 자, 에반은 골드 스페셜에서 금색이 고급스럽고 타나토스는 퍼플색에 빨간색이 잘 어울려요. 자, 단점을 얘기하자면요. 둘 다 이렇게 앉아있어서 이게 로봇인지 어, 위에 모습만 있는 동상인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구매 포인트는 음, 타나토스와 어, 에반은 아주 인기 많은 주인공과 주인공 동생이죠. 그래서 음, 애니메이션 좋아하는 타나, 어, 터닝메카드 팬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고요. 그리고 이 둘 다 색놀이 제품이기 때문에 꼭 어, 일반적인 어, 구매자는 안 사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여기까지 봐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더 높이 날아 새로운 세상으로 너와 나의 히든 카드로 빠빠빠빠 저 푸른 하늘 향해 너의 멋진 날개를 펼쳐봐 미래를 위해 메카니멀 go go go!